아가씨, 지금 집이에요? 네, 주말이라 집에서 쉬고 있네요. <laughs> 어, 근데 아가씨 요즘 많이 바빠요? 엄마가 아가씨 얼굴 까먹겠다고 난리거든요. 일이 그렇게 많아요? 아, 지금 바쁜 시즌이라 요즘 맨날 야근이거든요. 헉, 어머, 정말? 아가씨 이제 이십 대도 아니라 피부관리 잘해야 할 텐데 어째요? 아, 그러게요. 가뜩이나 요즘 날씨까지 건조하다 보니 많이 푸석해지더라고요. 관리해야죠, 뭐. 그니까요. 얼른 관리 시작해요. 저번에 보니까 팔자주름도 많이 깊어졌던데. <laughs> 아, 네. 근데 주말 아침부터 무슨 일로 연락한 거예요? 아, 혹시 우리 설아 좀 잠깐 맡아줄 수 있어요? 지금요? 어, 오늘 무슨 일 있어요? 아, 내가 오늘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기로 해서 원래는 남편이 봐준다고 했는데 급한 일이 생겨서 출근했거든요. 아, 그러시구나. 어, 그럼 제가 봐드릴 테니까 재밌게 놀다 오세요. 고마워요, 아가씨. <laughs> 아, 근데 나 하나만 더 부탁해도 돼요? 뭔데요? 그 저번에 아가씨가 산 명품백 나 좀 빌려줘요. 네? 어, 그, 근데 언니도 가방 많잖아요. 아우, 그래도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건데 새 가방 들고 나가고 싶어서요. 나 무시당하는 거 딱 질색이거든요. 그니까 부탁 좀 할게요. 알았어요. 이따 설아 데려다주면서 가져가세요. 고마워요, 아가씨. <laughs> 아, 근데 아가씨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? 저 이백사십이요. 헐, 나랑 똑같았네? 그럼 혹시 아가씨 구두도 좀 빌려주면 안 돼요? 이왕이면 명품으로다가. 가지고 있는 구두 중에 명품은 한 켤레뿐인데 보시고 괜찮으면 같이 빌려드릴게요. 알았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아가씨 되게 검소하네요. 돈 잘 벌면 좀 쓰고 그래요. 요즘 명품 안 걸치면 사람들이 무시한다고요. 아, 그래요? 어, 전 잘 모르겠던데. 제가 가지고 있는 구두랑 가방도 중요한 자리 아니면 잘 안 사용하거든요. 평소에 하고 다니기엔 좀 불편하기도 하고요. 어우, 그렇게 아끼다간 똥 돼요. 암튼 곧 출발할 테니까 이따 봐요. <laughs> 네, 조심히 오세요. 며칠 후. 언니, 제 구두랑 가방은 언제 돌려줄 수 있어요? 어, 참. 아, 내 정신 좀 봐. 어, 미안해요, 아가씨. 내가 깜빡하고 잊었네요. 아, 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 제가 가지러 갈게요. 음, 아니에요. 그 빌려간 사람이 가져다 주는 게 맞으니까 내가 시간 나면 갖다 줄게요. 어, 아, 아니다. 그, 근데 아가씨 구두랑 가방 잘 안 쓴다고 하지 않았어요? 네, 평소에는 잘 안 쓰죠. 그럼 이거 그냥 나 줘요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아유, 어차피 가뭄에 콩나듯 쓸 거면 뭐하러 가지고 있어요. 평소에도 잘 쓸 사람이 갖는 게 낫지. 안 그래도 내가 딱 걸쳐보니까 나한테 완전 찰떡인 거 있죠? 친구들도 너무 잘 어울린다고 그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어, 근데 저도 쓸 때가 종종 생겨서요. 언니가 그 가방이 마음에 들면 같은 걸로 하나 사도 되고요. 아니, 애 키우느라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이런 거 살 돈이 내가 어딨어요. 그렇다고 하기엔 언니 명품 많잖아요. 아, 많긴 뭐가 많다 그래요. 나 정도는 없는 편이거든요. 아, 그래도 어쨌든 그 가방이랑 구두는 살면서 제가 저한테 준 제일 큰 선물이라서 좀 어려울 것 같네요. 아니, 그래서 못 주겠다 이거예요? 아, 어차피 아가씨는 특별한 날 아니면 집에다 모셔만 놓을 텐데 그럼 뭐하러 명품을 가지고 있어요? 명품은 들고 다녀야 비로소 빛을 발하는데. 아, 그니까 그냥 나한테 줘요. 내가 값어치 톡톡히 하고 다닐 테니까. 아, 그래도 이러면 안 되죠. 빌려갔으면 다시 돌려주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? 아, 어차피 아가씨는 잘 쓰지도 않는 데다가 내가 딱 보니까 아가씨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. 난 데일리로 쓸 거고 나한테 완전 찰떡이니 나한테 주는 게 맞지 않아요? 아가씨는 돈도 잘 벌면서 나한테 이거 하나 못 주냐고요. 우리가 뭐 남도 아니고. 아니, 그게 무슨 논리예요? 저한테 어울리든 안 어울리든 제가 산 거잖아요. 그니까 주고 말고도 제가 정하는 거지 왜 언니가 그걸 마음대로 정해요? 말이 좋아서 달라는 거지 이건 그냥 강탈이잖아요. 강탈? 아니, 아가씨 말 서운하게 하네요. 우리 사이에 이런 걸로 싸워야겠어요? 난 아가씨를 정말 친동생처럼 아꼈다고요. 근데 아가씨는 나한테 이거 하나 선물 못 해줘요? 내가 새 가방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아가씨가 썼던 가방 달라는 건데? 아, 아니 언니, 지금 이 상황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선물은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해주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선물이에요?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거지. 아니, 어차피 이거 들고 다녀봐야 아가씨한테는 안 어울린다니까요? 어울리지도 않는데 명품을 들고 다닌다? 지나가는 사람들이 속으로 비웃는다고요. 그래서 이 가방은 키 크고 날씬한 내가 들어야 한다니까? 제가 언니한테 뭐 서운하게 한 거 있어요? 갑자기 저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? 아니, 그렇게 감정적으로만 나오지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죠. 비싼 돈 주고 산 가방인데 이왕 들고 다닐 거면 어울리는 사람이 들고 다니는 게 좋지 않겠어요? 내가 남도 아니고 아가씨랑 가족이잖아요. 근데 나한테 이거 하나 못 해주냐고요. 아, 아니 그게 무슨 억지예요. 언니가 설아 좀 봐달라고 하면 피곤해도 설아 봐주고 작년 생일엔 언니가 신형 사과폰 갖고 싶대서 제가 선물도 했었잖아요. 그리고 저는 언니뿐만 아니라 설아한테도 잘했거든요. 출장 갔다 오면 항상 설아 선물 사왔고 설아 봐달라고 할 때면 제가 장난감도 사줬다고요. 언니도 이걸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. 아가씨가 설아한테 잘해주는 건 당연한 거죠. 왜 당연한 걸로 나한테 생색을 내요? 네?
설아는 아가씨 친오빠의 아이이기도 하잖아요. 그럼 잘해줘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 아가씨가 지금 나한테 한 얘기 남편이 들으면 얼마나 서운해하겠냐고요. 제 말뜻은 그게 아니잖아요. 전 언니든 오빠든 설아든 신경 써서 잘 챙겼다고요. 근데 언니가 저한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제가 안 서운하겠어요? 아우, 됐네요. 진짜 말이 안 통하네. 정말이지 내가 이깟 가방 하나 때문에 아가씨한테 이딴 대접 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아가씨한테 잘해주는 게 아니었는데 뒤통수 제대로 쳐맞은 기분이네. 아니, 뒤통수 맞은 사람은 언니가 아니라 저 아니에요? 물건을 빌려갔으면 돌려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 그리고 말은 바로 해야죠. 언니가 저한테 잘해준 게 아니라 제가 언니한테 잘했던 거라고요. 아가씨가 나한테 잘해줬다고요? 어, 난 전혀 모르겠는데. 어울리지도 않는 명품백 좀 달라고 한 거 가지고 새언니를 개무시하는데 이게 나한테 잘해준 거예요? 제가 언제 언니를 개무시했어요. 제 물건 빌려가 놓고 무작정 달라고 하는 언니야말로 저를 개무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언니가 이런 식으로 나올 줄 알았으면 저 언니한테 지금처럼 잘해주지도 않았을 거라고요. 그건 내가 할 소리거든요. 나도 아가씨랑 잘 지낸 시간들이 너무 아깝네요. 참나. 아, 됐으니까 그냥 빌려간 거 언니가 갖든지 말든지 맘대로 하고 대신 앞으로 나한테 아무것도 바랄 생각 마요. 정말요? 세상에서 줬다 뺏는 게 제일 치사한 건 아가씨도 알죠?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기예요. 아, 됐으니까 가방이든 구두든 다 언니 가지라고요. 아, 진작 이렇게 나올 것이지. 왜 서로 감정 상하게 만들어요. 고맙네요, 아가씨. <laughs> 아니, 근데 아무리 그것들이 탐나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드네요. 우리가 가족이어도 오늘 언니가 저한테 한 행동과 태도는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아니, 좋게 끝났으면 됐지. 왜 또 그런 식으로 말해요? 언니한테 많이 실망했으니까요. 오늘 언니는 날 버리고 그 가방을 선택한 거예요. 그 말인즉 언니한테 저는 그 가방보다도 못한 존재란 게 입증된 거고요. 아휴, 아가씨 삐졌어요? 아니, 아가씨는 돈 모아서 다시 사면 되잖아요. 돈도 많이 버는 사람이 치사하게 자꾸 왜 이래? 가족한테까지 쪼잔하게 굴면 나중에 벌 받아요. 진짜 오늘 언니 보고 많은 걸 배우네요. 그렇게 퍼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왜 이렇게 바보처럼 살았는지. 어, 진짜 삐졌구나. 아, 내가 잘 메고 다니겠다니까. 아, 암튼 준 건 준 거니까 이제 딴소리하기 없기. 땅땅. 며칠 후. 아니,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. 이사를 못한다니? 아, 왜 자꾸 물어봐. 전세금이 부족해서 못 간다니까. 오늘부터 이사할 집 다시 찾아야 하니까 그렇게 알아. 아니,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. 내가 내 마음에 드는 집 찾느라고 얼마나 많은 부동산을 돌아다녔는지 몰라? 아, 그럼 어떡해? 어? 당장 돈은 부족하고 대출은 나올 구석이 없는데. 아니면 너가 따로 모아둔 돈 없어?
내가 돈이 어딨어.
아, 전생에 뭔 죄를 지었길래 너랑 결혼하게 된 건지. 야, 너 이제부터라도 이혼당하고 싶지 않으면 제발 그놈의 씀씀이 좀 줄여. 너가 살림만 잘했으면 그 집 사고도 남았다고. 알아?
아니, 왜 내 핑계를 대? 내가 써봐야 뭐 얼마나 썼다고.
너 내 동생한테 뭐라고 한 거냐? 대체 뭐라고 했길래 그 순딩이가 한순간에 변하냐고.
여기서 아가씨 얘기는 갑자기 왜 하는데?
내가 전세금이 부족해서 힘들다고 하니까 나랑 너랑 설아랑 좋은 집에서 행복하게만 살라고 자기가 모자란 부분 빌려준다고 했었는데 야, 갑자기 어제 못 빌려주겠다고 통보하더라.
아니, 아가씨가 우리한테 전세금 빌려준다고 했었어?
아, 그래. 근데 너 때문에 못 빌려주겠다던데.
어, 지, 진짜로? 아니, 오빠는 왜 그걸 이제서야 말하는데? 아니, 그럼 우리 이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?
그걸 왜 나한테 물어? 아, 아무튼 너가 잘못한 거니까 너가 수습해. 아, 일단 저 망할 명품들부터 처분해서 돈 보태면 되겠네.
뭐? 미쳤어? 그건 절대 안 되지. 내가 저것들을 어떻게 모았는지 알아?
어차피 내가 번 돈으로 산 것들이잖아. 그니까 한두 개만 빼고 다 처분해. 그게 싫으면 갈라서든지.
아니, 그, 그럼 그러지 말고 내가 아가씨한테 연락해서 부탁해볼게. 아, 저것들은 진짜 안 된다고.
야, 그 착한 애가 나한테도 칼같이 거절했는데 너가 말한다고 빌려주겠냐? 애초에 돈 안 빌려주겠다고 마음먹은 이유가 너 때문인데?
아, 그럼 어떡해.
아, 어떡하긴 뭘 어떡해. 명품들부터 다 처분하라니까. 아, 그리고 다신 내 허락 없이 저딴 사치품 살 생각하지 마. 그랬다간 진짜 이혼이니까. 알겠어?
아, 오빠. 그렇게 새언니는 저에게 찾아와 명품들을 돌려주며 미안하다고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며 아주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했지만 그 모습조차 저에겐 악어의 눈물로밖에는 보이지 않아서 전세금은 빌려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새언니는 눈물을 머금고 명품들을 처분해서 전세금 일부에 보탰지만 그래도 원하던 집에 이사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해서 결국 다른 곳으로 이사가게 됐고요. 아, 그리고 새언니가 하던 돈 관리도 오빠한테 빼앗겨서 예전처럼 사치를 부릴 수도 없게 됐습니다. 그랬다간 오빠한테 이혼당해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게 뻔하니까요.